재외동포청이 이천이십사 세계 한인의 날 정부 포상 후보자를 발표했습니다. 다트머스대에 재학하는 이십 세 한인 학생이 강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맨하탄 미드타운에서 연이은 칼부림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여름철 해수욕장 익사 사고로 네 명이 사망하자 주민들이 해수욕장 안전 강화를 촉구했습니다. 이상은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아름다운 제품에서부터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기까지 키스는 뉴욕에서 시작하여 현재는 전 세계 만 이천 명의 직원들과 함께 끊임없이 도전하는 기업입니다. 사람을 생각하고 존중하는 기업. 키스는 한인들이 사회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글로벌 뷰티 기업 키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일 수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첫 소식입니다. 재외동포청이 제십팔 회 세계 한인의 날을 맞이해서 재외동포 유공자 정부 포상자 선정에 나선 가운데 뉴욕 지역에서는 권중갑 에이치마트 대표이사, 장용진 키스그룹 회장, 임형빈 한미충효회 회장 등 최소 네 명이 추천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재외동포청이 공개한 정부 포상 후보자 명단은 전 세계 백삼십팔 명에 달하며 재외동포청은 이달 이십이일까지 이들 후보자들에 대한 의견 수렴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명단에 따르면 권중갑 서울식품회장이 에이치마트 대표이사로서 미주 최대 아시안마켓인 에이치마트를 설립해 재외동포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한국 식품을 수입, 세계화의 앞장선 공로로 포상 후보자에 추천됐습니다. 권 회장은 또 동포은행을 설립해 동포들의 현지 정착을 지원하는 한편 한인기업과 동포들을 위한 기부로 한인 자긍심 고취에 기여한 점도 주요 공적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장용진 키스그룹 회장도 미국에서 사업을 경영하며 청년들에게 기회를 제공해 인재 양성에 힘썼으며 경제적 지원을 통해 우리 문화를 미국에 전파해 한민족의 정체성을 함양하는 데 기여한 공로로 추천됐습니다. 특히 백 세를 앞두고 있는 임형빈 한미충효회 회장이 플러싱 경로센터를 설립, 매일 수백 명에게 무료 점심 제공과 노인 대상 각종 프로그램 운영 등 삶의 질 제고에 공헌했고 노인 상조회를 설립하는 등 노인복지와 권익 향상에 기여한 공로로 추천됐습니다. 이외에도 제일리 한미장학재단 회장이 이십삼 년간 한미장학재단 임원으로 봉사했다는 공로로 포상 후보로 추천됐습니다.
이에 대해 뉴욕 한인사회는 이들 네 명 모두 정부 포상 후보로 손색이 없고 그 어느 해보다도 가장 마땅한 인사가 추천된 것으로 본다며 환영을 표했습니다. 아이비리그인 다트머스대에 재학 중인 델라웨어 출신 이십 세 한인 학생이 지난 칠 일 학교 인근 커네티컷 강에서 숨진 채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뉴햄프셔주 하노버 경찰국에 따르면 다트머스 대학교 학부생인 원 장 씨는 지난 칠 일 학교에서 가까운 커네티컷 강 인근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장 씨는 전날인 육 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쯤 학교 캠퍼스 인근 다트머스 보트하우스에서 열린 비공식 사교 모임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된 뒤 행방이 묘연해졌습니다. 다음날 장 씨가 참석해야 할 다른 행사에 나타나지 않자 경찰국에 실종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경찰은 장 씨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부두 근처에서 약 육십오 피트 떨어진 해안에서 시신으로 발견됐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장 씨의 사망 원인을 현재로선 알 수 없지만 살인사건으로는 보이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목격자의 진술을 토대로 알코올과 관련되었다는 증거가 있고 익명의 이메일을 통해 이번 사건이 신고식과 연관돼 있을 수 있다는 제보를 받아 이 부분도 수사 중이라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한편 델라웨어주 미들타운 출신인 장 씨는 다트머스 대학교에서 biomedical engineering을 전공하며 디에이엘아이 연구실의 프로젝트 매니저이자 쉐이어 공과대학의 연구조수로 활동했습니다. 어젯밤 맨하탄 미드타운에서 연이은 칼부림 사건이 발생해 경찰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어제 오후 열한 시 삼십 분경 사십이 번가 포트 오소리티 버스 터미널역에서 대규모 칼부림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에이씨이 플랫폼에서 네 명의 용의자들이 삼십일 세 남성을 둘러싸고 그를 칼로 찔렀습니다. 이후 용의자들은 남행 에이씨이 열차를 타고 도주했습니다. 한편 불과 몇 블럭 떨어진 사십이 번가 브라이언트 파크 오 번가 역에서는 한 이십사 세 남성이 다툼 도중 칼에 찔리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십사 세 남성은 이십오 세 남성과 다툼 도중 팔을 칼로 찔렸으며 이십오 세 남성은 현장에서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이번 연이은 사건은 존 올리버 엠티에이 회장이 지하철 범죄가 올해 상반기 작년 동기 대비 칠 퍼센트 감소했다고 밝힌 지 불과 몇 시간 만에 발생했습니다. 존 올리버 회장은 또 지하철 범죄는 이천이십이 년 대비 구 퍼센트, 이천십구 년 대비 십일 퍼센트 감소하는 등 꾸준한 감소세를 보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존 올리버 회장은 재범자들을 지하철 시스템에서 제거하면 숫자는 더욱 빠르게 감소할 것이라 지적을 하며 소수의 범법자들이 대부분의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뉴욕과 뉴저지 일원을 강타한 폭염으로 많은 인파가 해수욕장에 몰리고 있는데요. 최근 뉴욕시에서 익사사고가 발생해 지역 정치인들과 주민들이 해수욕장 안전 강화를 촉구했습니다. 뉴욕시 해수욕장이 개장한 지 한 달 반 만에 발생한 익사사고가 지난해 전체 익사사고와 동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오일 코니아일랜드 해수욕장에서 십칠 세와 십팔 세 자매가 익사사고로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또 이 주 전에는 퀸즈 라커웨이 해수욕장에서 두 명의 십 대 남성이 익사로 숨졌습니다. 뉴욕시 해수욕장이 지난 오월 메모리얼데이를 기점으로 개장한 지 한 달 반 만에 벌써 네 명이 익사로 사망한 것입니다. 모든 사건은 lifeguard들이 퇴근한 오후 여섯 시 이후에 발생했습니다. 이에 따라 지역 정치인들과 주민들은 시정부가 안전 강화를 위해 더 많은 lifeguard를 고용 또는 이들의 근무 시간을 연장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수 도나휴 뉴욕시 공원국장은 lifeguard들의 근무 시간 연장은 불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근무하는 lifeguard들도 너무 오랫동안 더위에 노출되는 것은 안전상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에릭 아담스 시장은 바다에 들어갈 수 있는 시간과 나와야 하는 시간을 모든 해수욕장 이용자들에게 제대로 교육해야 익사사고를 예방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뉴저지 턴파이크의 뉴욕 베이 허드슨 카운티 연장선 확장 계획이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스티븐 플룹 저지시티 시장과 시의회 의원들은 어제 저녁 시위에 참석해 뉴저지 턴파이크 위원회 공개회의를 앞두고 뉴욕 베이 허드슨 카운티 연장선 확장 계획에 대한 반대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해당 계획은 뉴욕 베이 위 다리와 홀랜드 터널 입구로 이어지는 고속도로를 대체하는 총 백칠억 달러 규모의 프로젝트로 수명이 다한 스물아홉 개의 교량을 교체 또는 확장하는 취지로 제안됐습니다. 플룹 저지시티 시장과 의원들은 이 프로젝트가 뉴욕과 베이온, 특히 저지시티를 둘러싼 지역사회에 미칠 장기적 영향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즉, 더 많은 차량이 저지시티 등 지역사회로 유입돼 대기오염이 증가할 수 있으며 연장선 확장 과정에서 추가 공간 확보를 위해 주택 등이 제거될 수도 있다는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반면 턴파이크 측은 스물아홉 개 교량의 수명은 오십 년인데 이미 칠십 년 동안 사용하고 있다며 반드시 교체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턴파이크의 연장선 확장 계획은 이천이십육 년 건축에 돌입할 계획입니다.
뉴욕 뉴저지 항만청이 다음 주부터 제이에프케이 공항에 무인 셔틀버스를 시험 운영합니다. 항만청은 각각 여덟 명을 태울 수 있는 자율주행 셔틀 두 대가 다음 주부터 제이에프케이 공항에서 무료로 운행되기 시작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제이에프케이 공항 장기 주차장인 제구 주차장에 차를 주차한 여행객들은 주차장에 위치한 정류장에서 자율주행 셔틀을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항만청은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안전요원 한 명이 무인버스에 탑승한다고 밝혔습니다. 뉴질랜드에 본사를 둔 오미오가 소유한 자율주행 셔틀은 파일럿 프로그램으로 여름 내내 운행이 되며 해당 차량에는 자율주행임을 나타내는 표시가 있습니다. 항만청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자율주행 차량을 테스트해왔으며 링컨 터널 안팎의 버스 전용차로 등에서 테스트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어제 민주당 상하원 회의에서 공개적인 사퇴 요구안 채택은 막아내고 일부 거물급 정치인들의 지지를 얻어냄으로써 회생할 수 있다는 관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어제 오전 두 시간에 걸쳐 연방하원 의원총회를 열고 의원들의 자유발언 형식으로 견해를 들었으며 총회를 하나로 모으지는 못했지만 사퇴를 요구하는 의원들이 많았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날 회의는 비공개로 진행돼 의원 개개인의 발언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약 이십여 명 이상이 자유 발언을 했고 이 중 대부분이 바이든의 대선 후보 사퇴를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일부 의원은 회의 분위기는 만장일치로 사퇴를 촉구하는 것이었다고 밝혔으나 민주당 하원 전체 차원에서 공식적인 사퇴 요구 없이 종료됐습니다. 또 하킴 제프리스 민주당 하원 원내대표 등은 바이든 후보직 수행에 대한 지지를 밝혔고 의원총회에서 사퇴 발언을 한 의원들도 총회 뒤 언론 인터뷰에서는 지지를 표명하는 등 혼돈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제 오후에 열린 연방상원 의원총회에서도 바이든 대통령의 본선 경쟁력에 대한 우려가 나왔지만 후보 사퇴 요구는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일부 의원은 민주당 당헌 당규상 바이든 대통령이 자진 사퇴하지 않는 한 후보 교체는 불가능하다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 이에 따라 바이든 대통령이 완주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지만 완주를 하더라도 결국 선거에서는 실패하는 승산 없는 싸움이 될 것이라는 전망도 제기됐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백악관 최측근들의 도움으로 급속한 노화 증상을 일 년 이상 숨겨왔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백악관 고위 참모들이 바이든의 고령에 따라 증상 등을 숨기기 위해 일정과 동선을 제한하고 개인 접촉도 관리했으며 기자들의 접근을 막아왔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백악관은 바이든 대통령이 사전 원고 없이 즉흥적으로 다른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것을 적극적으로 차단했고 기자회견이나 방송 출연도 최소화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백악관 참모들은 각종 행사에서 기자들이 바이든 대통령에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동선의 수십 미터 바깥에 차단막을 설치하고 있으며 기자들이 멀리서라도 질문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 행사장에 큰 소리로 음악을 트는 경우가 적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만약 질문을 받더라도 예, 아니요 등 단답형 답변을 하거나 아무 말 없이 엄지만 치켜드는 방식으로 대응하는 것 또한 미리 준비된 전략이며 정식 기자회견에서는 백악관 직원들이 질문하는 기자 옆에서 추가 질문을 할 경우 마이크를 꺼버리기 위해 대기하는 경우도 많았다고 밝혔습니다. 언론에 노출되지 않은 비공개 행사에서는 바이든의 말문이 막히면 참모들이 귓속말로 노골적으로 답변을 코치하는 경우도 종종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바이든 대통령에게 티비 토론과 골프 대결을 제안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어제 플로리다주의 한 골프장에서 유세를 갖고 바이든 대통령에게 전 세계 앞에서 명예를 회복할 기회를 주겠다며 티비 토론과 골프 대결을 하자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티비 토론은 이번 주에 하자, 사회자나 규칙 없이 남자 대 남자로 한판 붙자고 제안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또 바이든이 골프장에서 자신을 상대로 자기 기술과 스태미나를 테스트해보고 싶다고 했는데 이 말을 믿을 수 있겠느냐며 좋다면서 자신의 골프장에서 십팔 홀 시합을 해보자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만약 바이든이 이기면 그가 원하는 자선단체에 백만 달러를 기부하겠다면서 하지만 바이든은 말만 하고 행동은 안 하기 때문에 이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고 비꼬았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급진 좌파는 꾸벅꾸벅 조는 슬리피 조와 항상 해시시 웃는 Laughing 해리스 중 누가 더 대통령에 부적합한지 결정하지 못해 혼란에 빠져 있다며 분열되고 붕괴됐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우리가 토론에서 완벽하게 승리했기 때문에 민주당은 바이든이 기권하기를 원한다면서 완전히 부패하고 무능한 최악의 대통령이며 인지장애가 있다면서 해리스는 바이든보다도 업무 능력이 떨어진다고 주장했습니다. 재닛 옐런 연방 재무장관이 인플레이션은 시간이 지나면서 완화될 것이라는 견해를 밝혀 구월 금리 인하설에 더욱 힘이 쏠리고 있습니다. 옐런 재무장관은 어제 연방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 출석, 노동시장은 예전처럼 인플레이션을 강화시킬 만큼 강하지 않다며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견해에 공감을 표시했습니다. 옐런 장관은 인플레이션이 주택 임대료와 주택 비용으로 인해 희망 수준 이상으로 높게 유지되고 있지만 소비자 물가에 대한 압박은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줄어들게 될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특히 인플레이션 초래 원인으로 지적돼온 노동시장에 대해 지금도 강력하지만 인플레이션을 유발할 만큼의 압박은 적어졌고 인플레이션도 둔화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올해 칠십칠 세인 옐런 장관은 어제 청문회에서 공화당 의원으로부터 바이든 대통령의 노화 현상 등을 느낀 적이 있는지 기습 질문을 받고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엄호 사격을 하기도 했습니다. 옐런 장관은 지난해 십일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의 회담이 네 시간 가까이 진행됐지만 바이든 대통령은 장시간 회의에서도 매우 유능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내각 구성원이 대통령 직무수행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할 경우 대통령을 해임할 수 있는 수정헌법 이십오 조 발동 여부에 대해 이 같은 논의를 한 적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도 어제 의회 증언에서 금리 인하가 너무 늦으면 경제 침체 우려가 있다고 직설적으로 언급, 연준 통화 정책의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어제 연방상원 은행위원회에 제출한 통화정책 서면 보고에서 올해 초반에는 이 퍼센트 물가 목표를 향한 진전이 부진했지만 가장 최근의 월간 지표는 완만한 진전이 있었음을 보여줬다고 평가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노동시장이 상당히 냉각됐다는 분명한 신호가 나오고 있다며 이제 더 이상 노동시장은 경제의 광범위한 물가 상승을 압박하는 요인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파월 의장은 연준의 가능성 있는 방향은 금리 인하 쪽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파월 의장은 긴축 정책을 너무 빨리 그리고 너무 많이 완화하면 물가 하락세가 멈추거나 상승세로 돌아설 수 있다며 하지만 우리가 직면한 위험은 고물가뿐만이 아니며 다른 위험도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긴축 정책을 너무 늦게 그리고 너무 조금 완화하면 경제활동과 고용을 지나치게 약화시킬 수 있다고 언급, 사실상 금리 인하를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음을 명확히 밝혔습니다. 이처럼 미국 경제와 통화정책을 좌우하는 옐런과 파월이 인플레이션 둔화를 강조함에 따라서 이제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화됐고 다만 그 시기만 남았다는 분석입니다. 미국의 칠 대 빅테크 대기업 이른바 매그니피센트 세븐의 올해 주가 평균 상승률이 사십오 퍼센트에 달한 반면 이들의 다른 업체의 상승률은 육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경제 전문 매체 배런스는 올해 인공지능 열풍에 힘입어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엔비디아, 알파벳, 아마존, 메타, 테슬라 등 일곱 개 빅테크 기업의 주가가 올해만 평균 사십오 퍼센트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른바 매그니피센트 세븐으로 불리는 이들 기업 중 테슬라는 올해 초부터 계속 부진한 모습을 보였지만 최근 십 거래일 연속 상승의 대기록을 세우며 칠 대 기업 올 상승에 힘을 보탰습니다. 특히 이들 기업의 주가는 지난 오 년간 사 점 팔 배나 치솟았으며 이들 기업의 시가총액 합산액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 시가총액 합계의 삼십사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 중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 엔비디아가 각각 시가총액 삼조 달러를 넘어섰으며 이들 세 개 기업이 서로 엎치락뒤치락하며 시가총액 일 위 자리를 두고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반면 엔비디아를 제외한 에스앤피 오백 지수 소속 기업들의 올해 상반기 주가 상승률은 십 퍼센트에 그쳤으며 특히 매그니피센트 세븐을 빼면 주가 상승률은 육 퍼센트에 불과해 사실상 이들 기업 외에는 상승 대열에서 소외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에 대해 로이터 통신은 엔비디아 등 시장 주도주 특정 종목에 대한 투자 심리가 바뀌면 상승세가 단번에 꺾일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뱅크 오브 호프 프로모 플러스 씨디와 함께합니다. 똑똑하게 모을수록 착착 쌓이는 저축. 희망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지금 이자율을 고정하세요. 자세한 내용은 가까운 지점에 문의하세요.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미국 대선에서 한국 문제가 시야에서 사라졌다는 우려가 제기된 가운데 국무부에서 대북 정책을 전담하는 최고위 관리인 정박 동아태 부차관보가 지난 오일 사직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발병한 지 오 년째인 올해 상반기 미국에서 코로나십구로 사망한 한인이 모두 사십사 명으로 공식 집계됐습니다. 어제 새벽 한 시쯤 맨하탄 타임스퀘어 인근 호텔 앞에서 오십오 세 남성이 홈리스로 추정되는 남성의 흉기에 찔려 목숨을 잃었습니다. 비엠더블유 차량에서 에어백이 폭발할 경우 금속 파편이 발생, 운전자와 탑승자에게 위험이 된다며 차량 삼십구만 대를 리콜한다고 밝혔고 크라이슬러 역시 에어백 문제로 삼십삼만 삼천 대 리콜을 발표했습니다. 제이피모건이 중국의 전기차 업체 비야디가 오는 이천이십육 년 현재 두 배인 육백만 대를 생산할 것으로 예상하고 목표 주가를 팔십 퍼센트 이상 상향 조정했습니다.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업체인 아마존의 최대 할인 행사인 프라임데이가 오는 십육 일과 십칠 일 미국 등 스물다섯 개국에서 일제히 진행됩니다. 구 일 씨엔엔 방송에 따르면 에어비앤비는 지난 십 년간 삼만 건 이상 몰래카메라 관련 신고가 접수됐으나 이 문제가 공론화될 것을 우려해 피해자들에게 합의를 종용하고 이와 관련해 세부 사항을 더는 언급할 수 없도록 기밀 유지 계약에 서명하도록 했습니다. 사상 처음으로 테슬라의 미국 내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추락한 반면 현대, 기아, 포드 등의 약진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목요일인 내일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은 팔십칠 도, 밤 최저 기온은 칠십사 도입니다. 해 뜨는 시각은 오전 다섯 시 삼십사 분, 해 지는 시각은 오후 여덟 시 이십육 분입니다.
이상으로 칠월 십일 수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